성공 시작, 실패 끝, 행복 시작, 불행 끝. 지금 아주 후덥지근한 그 장마철 날씨죠. 그런데 여러분들 내년에 형사정책 95점 득점해 가지고 확실하게 합격할 생각을 하게 되면 기분도 산뜻해지죠. 자, 그래서 산뜻한 기분으로 즐겁게 오늘 또 득점을 향해서 나가도록 하자고요. 자, 오늘 그 공부할 부분이 이 범죄에 관한 이 사회 과정 이론이죠. 그래서 범죄에 관한 그 이 사회 과정 이론 하게 되면은 뭐의 상대적인 개념이죠, 이게 바로 사회 구조적 이론의 상대적인 그 개념이죠. 그래서 이 사회 구조적 이론을 거시 환경론이라고 했듯이 사회 과정 이론을 미시 환경론이라고 한다 했어요. 그래서 이 사회 구조적 이론 하게 되면은 바로 사회 구조로서의 계층 구조가 범죄에 일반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분석하는 데 그 초점을 맞췄고, 그래서 그런 그 이 사회 구조로서의 하위계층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합법적인 수단과 기회를 통해서 이 사회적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기 때문에 바로 범죄율이 높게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바로 뭐였어요? 머튼의 아노미 이론이었죠. 그리고 이 계층 구조와는 그 달리 바로 그 지역 구조로서 이제 이 범죄 원인을 그 설명하고자 했던 것이 바로 사회 해체 이론이죠. 그래서 버제스의 동심원지대 이론에 있어서 다섯 가지 그 지대 중에서 바로 제2지역, 전이지역 내지 과도 퇴화지역이 사회 해체의 정도가 가장 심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살아가는 하위계층 사람들은 범죄율이 높게 나타난다 하고 분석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위계층 사람들의 경우에는 바로 범죄적 비행적 하위문화에 의해서 사회화돼 가지고 그러한 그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중상위 계층에 비해서 범죄율이 높다고 보는 것이 코엔과 클로드 올린의 하위문화 이론들이었죠. 그래서 이러한 사회구조적 이론 하게 되면 다시 한번 그 상기해 보세요. 사회구조적 이론 내지 거시 환경론으로는 쇼와 맥케이의 사회 해체 이론, 그 다음에 버식과 에브 사회 해체 이론, 샘슨의 집합 효율성 이론, 머튼의 아노미 이론, 메스너와 로젠펠드의 제도적 아노미 이론, 코엔의 비행적 하위문화 이론, 클로드 올린의 차별적 기회 구조 이론이 있다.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긴장이론은 이제 기본적으로 거시적 수준의 범죄 이론이지만 긴장이론 중에서 유일하게 미시적 수준의 긴장이론으로는 뭐예요?
애그뉴의 일반 긴장이론이 있다. 그래서 애그뉴의 일반 긴장이론은 미시적 수준의 이론이다 하는 점에서 출제 가능성이 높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점 다시 한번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떠올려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공부하게 될 이 사회과정이론 하게 되면은 이 사회과정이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의 과정, 이런 거 의미를 담고 있죠. 그래서 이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자기 주변 사람들과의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개개인 간의 어떤 그 관계에서 이제 이제 어떤 사람은 범죄 성향이 많은 그런 사람들과 비행 친구들과 사귀어 가지고 이제 그런 사람들로부터 비행 범죄적인 가치관을 배워 가지고 범죄적이고 일탈적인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또 어떤 가정 같은 경우는 이 화목한 가정으로서 어떤 그 일탈적인 행동을 하려고 했을 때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그런 그 가정의 그런 특성으로 인해서 그런 일탈적인 행동이 잘 통제가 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도 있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떤 잘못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가지고 한번 찍히게 되면은 정상적인 그런 삶을 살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범죄자의 길로 빠져든다. 이런 개개인 간의 어떤 그 관계를 가지고 범죄에 대해서 분석하고자 하는 그런 이론들이 바로 사회과정이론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과정이론에 있어서는 특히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환경보다는 가정환경이라든가 학교 환경, 그리고 또래 집단, 친구관계, 이런 개개인의 어떤 주변 환경을 범죄 원인으로서 중요시한다 하는 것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사회과정이론에 대해서 그 개념을 설명을 했죠. 사회과정이론은 개인이 사회생활 과정에서 주된 관계를 맺고 있는 사회 구성원들과의 상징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범죄 행위가 생성된다고 보는 이론들을 가리킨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뭐 상징적인 상호작용이라는 생소한 그 용어가 나왔는데, 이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서로서로 어떤 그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상호작용이에요. 근데 상호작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 그 사람들은 바로 언어라든가 문자라든가 어떤 그 몸짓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상징적인 그런 그 수단을 통해서 서로 서로 이제 영향을 주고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징적이라는 그 수식을 붙여서 상징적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상징적인 상호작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범죄자가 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준법적인 그런 생활이 유지될 수도 있다 하고 보는 이론이 바로 사회과정이론 내지 미시환경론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이해를 하도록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험과 관련해서는 이 사회과정이론 내지 미시환경론에 속하는 이론은 대표적인 이론이 어떤 이론이 있는가, 이게 그 시험에 출제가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이 사회과정이론 하게 되면은 사회학습이론 또는 학습이론이라고 해요. 사회적인 이론들이니까 다 수식어로 사회학습이론 이렇게 수식어 사회를 붙일 수도 있고, 그냥 당연히 그냥 사회학습이론이니까 학습이론 이렇게만 이렇게 지칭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사회학습이론, 그 다음에 사회통제이론, 그리고 사회반응이론. 사회반응이론 이것은 이제 뒤에 공부하겠지만은 낙인이론이 대표적인 사회반응이론이에요. 그래서 시험과 관련해서 사회과정이론은 바로 학습이론과 통제이론과 낙인이론 내지 사회반응이론이 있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각주 60 이것은 별표 2개 해가지고 그 사회과정이론에는 어떠한 이론이 속하는가 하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사회과정이론은 왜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범죄를 많이 저지르는가를 분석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그 특징을 제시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사회구조적 이론 내지 거시환경론은 왜 어떤 집단은 다른 집단에 비해서 범죄율이 더 높은가를 분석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했죠. 그래서 항상 이런 거 대비되는 내용이 있으면은 대비되는 그런 그 사항들을 그때그때 바로 연결하면서 헷갈리지 않도록 이렇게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사회구조적 이론에서는 왜 하위계층에 속한 사람들은 또는 제2지역, 전이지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른 지역이나 다른 계층에 속한 사람들에 비해서 범죄율이 더 높은가를 분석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었다. 그래서 사회해체 이론에 있어서는 뭐예요? 왜 하위계층 사람들은 중상위계층에 비해서 범죄율이 높다? 바로 해체된 지역에서 살아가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었고, 그 다음에 머튼의 아노미 이론에 있어서는 하위계층 사람들은 사회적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중상위계층에 비해서 하위계층 사람들은 합법적인 수단과 기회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범죄를 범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분석을 했었죠. 그 다음에 비행적 하위문화 이론과 클로드 올린의 차별적 기회구조 이론에서는 바로 이 하위계층 사람들이 범죄율이 높은 것은 바로 범죄적이고 일탈적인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는 하위문화에 의해서 사회화가 돼가지고 그 하위문화에 의해서 행동하기 때문에 범죄율이 높아진다. 이렇게 분석을 했었어요. 그렇듯이 이제 이 학습 이론에 있어서는 이제 그 사회과정 이론에 있어서 학습 이론 하게 되면은 뭐겠어요? 바로 어떤 개인이 왜 다른 개인에 비해서 범죄를 많이 범하는가에 대해서는 바로 어떤 개인은 비행 친구를 사귀어 가지고 그 비행 친구로부터 범죄적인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범죄적으로 살아간다. 이렇게 분석할 거고요. 그 다음에 통제 이론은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이 통제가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통제가 약화되니까 뭐 일탈이나 범죄적인 행동을 이제 쉽게 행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바로 이 통제가 잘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차마 그런 일탈적이고 범죄적인 행동을 할 수 없게 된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통제의 약화가 바로 어떤 개인은 범죄를 많이 범하도록 하는 요인이다 하는, 그렇게 보는 것이 통제이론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사회반응이론 내지 낙인이론은 한번 찍히면은 이제 평생 범죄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 그거 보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찍히면 죽는다. 이렇게 그런 거 명제로서 이해할 것이 바로 이 낙인이론, 낙인 찍히면 죽는다. 범죄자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 이렇게 좀 인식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사회과정이론 안에 그런 특성을 좀 이해하면서 이 사회과정이론은 개인들 간의 어떤 그 접촉, 교제나 개인의 그 사회적인 경험 과정에서 범죄 원인을 찾는 것이지 바로 구조적인 이고 지역적인 그런 그 요인에서 범죄 원인을 찾는 이론이 아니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사회과정이론은 범죄 원인 연구와 관련해서 범죄를 유발하거나 조장하는 것이 뭐냐. 그래서 이제 사회구조이론은 특히 이제 범죄를 유발하거나 조장하는 그런 거 요인으로서 방금 전에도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 봤듯이 바로 해체된 지역에서 살아가게 되면은 그런 거 해체의 정도가 심할수록 범죄를 유발할 가능성이 커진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아노미론 같은 경우는 합법적인 수단과 기회가 부족할수록 범죄를 유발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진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하위문화 이론은 바로 일탈적이고 범죄적인 그런 그 하위문화에 의해서 사회화될수록 그만큼 범죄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하는 거였어요. 자, 그런데 이제 사회과정이론에서는 이렇게 근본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범죄를 유발하는 그런, 유발하거나 조장하는 요인을 분석하는데 초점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그 범죄자가 되는 과정, 학습 과정이나 통제가 약화되는 과정, 그리고 이 범죄자나 일탈자로 이렇게 찍히는 과정을 설명하는데 중점을 두는 그런 그 이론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회과정이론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이렇게 이해를 해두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구조적 이론에 대해서 사회과정이론은 어떤 점에서 이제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기서 가볍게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사회구조이론 내지 거시환경론이 사회구조적인 특성에 따른 범죄율의 차이를 설명하는데 중점을 두었다. 그러니까 왜 하위계층 사람들은 중상위계층에 비해서 범죄율이 높은가를 분석하는데 초점을 맞춘 이론이 사회구조적 이론이다. 다시 한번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회과정이론은 미시환경이론으로서 개인의 주변 환경을 중심으로 해서 개인이 어떻게 법 위반자가 되는지 그 과정을 해명하는데 중점을 둔다. 그래서 이제 학습이론과 통제이론과 사회적 반응이론으로서 낙인이론에 있어서는 그러한 삶의 과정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사회과정이론은 사회구조적인 조건을 가진 모든 사람이 모두 동일한 방향으로 범죄자가 된다거나 준법시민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차별적 반응에 주목을 하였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제2지역, 전이지역 내지 과도 퇴화지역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다 범죄자가 되는 게 아니죠. 그 중에서 70% 이상은 범죄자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왜 똑같이 해체의 정도가 아주 심한 그 지역에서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은 그 일반적인 환경 속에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범죄 생활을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열악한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여전히 준법적인 그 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똑같은 어떤 그 여건과 접하면서도 어떤 사람은 범죄적으로 반응하고 어떤 사람은 준법 시민으로서 반응한다. 이것이 바로 이 차별적 반응이에요. 그런데 바로 사회해체 이론에 있어서는 그런 이 차별적 반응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하고 있죠. 자, 그래서 사회과정이론에 있어서는 이렇게 똑같은 그런 그 지역, 똑같은 어떤 그 하위계층의 그런 열악한 삶의 조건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왜 일부 사람들은 범죄자가 되는데 이 일부 사람들은 범죄자가 되지 않는가, 이런 그 차별적인 반응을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이론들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특성을 좀 이해하면서 차별적 반응이라는 그 개념도 이해를 해둘 필요가 있죠. 그래서 뭐 차별적, 이것은 이거 영어로는 디퍼런셜을 우리말로 차별적 이렇게 번역하는데, 그래서 학자에 따라서 차별적이라고 번역하는 사람도 있고, 디퍼런셜을 뭐 분화적, 이질적 이렇게 번역하게 돼요. 그래서 앞으로 뭐 시험에서 이제 설령 차별적 반응 이것을 이질적 또는 분화적 반응 이렇게 출제한다 하더라도 같은 의미다 하는 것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그 차별적인 반응을 설명할 수 있는 이론 체계를 구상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행위라는 것은 일반적인 환경 조건 하에서도 각자가 개인들 상호간에 어떻게 대면 접촉을 하고 어떠한 가정에서 살아가고 그리고 어떠한 그 교우관계, 친구관계를 맺으면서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일반적인 그런 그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설명하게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회과정 이론의 그 장점 중에 하나는 이론의 그 설명력이 어떤 그 사회 경제적인 계층에도 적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사회 구조적 이론 내지 거시환경론에 있어서의 가장 큰 단점은 뭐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봤듯이 차별적 반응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 하는 거였고, 또 하나는 이제 하위계층이 왜 범죄율이 높은가를 잘 설명할 수는 있지만 중상위계층의 범죄에 대해서는 설명하기 어렵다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바로 미시환경론 내지 사회과정이론은 개개인의 어떤 그 생활 과정에서 범죄의 원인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는 그 이론들이기 때문에 하위계층이건 상위계층이건, 상위계층도 이제 아주 그 좋은 그 생활 여건에서 생활한다 그더라도 그 개개인이 비행 친구를 사귀어 가지고 이런 범죄적이고 비행적인 그런 그 가치관과 행동 방식을 익힌 상류계층에 속한 개인은 범죄 생활을 할 것이고, 하위계층 사람일지라도 바로 건전한 사람들과 이렇게 사귀면서 이 건전한 생활 방식을 배운 사람은 건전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기 때문에 범죄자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과정이론은 어떤 그 하위계층이 왜 범죄율이 높은가만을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이 아니라 모든 계층에 속한 개개인들의 범죄 원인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그 이론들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개개인이 어떤 이제 이 삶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 개개인이 어떤 이제 심리, 사회적인 심리를 형성해 가지고 범죄자가 되는가 이런 것을 분석하기 때문에 이 사회 과정 이론을 사회의 심리 이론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그 생활 여건 속에서도 이제 개개인에 따라서 영향을 그 다르게 받아가지고 이 심리적으로 다른 성향을 지니게 된다. 이렇게 분석하기 때문에 사회 심리 이론이라고도 부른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6번 보시면 사회과정이론은 범죄 유발 원인을 개체 외부의 환경에서 찾는다는 점에서 당연히 바로 환경론이다. 사회학적 이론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과정이론이건 사회구조적 이론이건 당연히 개인적 원인론 또는 내인성 원인론이 아니라 이 사회학적 이론 내지는 외인성 원인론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질이론이 아니라 환경 이론에 속한다. 환경설에 속하는 이론들이다 하는 것은 당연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거시환경 자체를 개괄적으로 고찰해서 그 성원들의 반응을 집단 현상으로서 인식하고자 했던 것이 바로 거시환경론인데, 이 미시환경 내지 사회과정이론은 일반적인 환경 속에서 생활하는 사람들 각자의 상호작용에 따른 개별적인 그런 그 반응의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래서 자잘하게 어떤 그 범죄 원인을 분석하는 이론이다. 그래서 미시적인 이론 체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시론에는 이제 당연히 개인적 원인론 내지 이 내인성 원인론 내지 소질 이론에 속하는 생물학적 이론과 심리학적 이론, 이것은 당연히 가장 미시적인 그런 수준의 이론이죠. 그런데 이 사회학적 이론 중에 있어서도 미시적 수준의 그 이론, 방금 우리가 봤듯이 사회학적 미시론은 사회통제이론, 문화갈등이론, 그리고 사회학습이론, 낙인이론 내지 사회반응이론이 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밑줄 쫙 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 문화갈등이론도 사회과정이론 내지 미시환경론에 속하는 이론으로 이렇게 공부하게 되는데, 이것도 이제 그때 가서 공부할 때 이 문화 갈등 이론, 이것은 이제 전형적으로 미시적 수준의 이론이 아니라 거시적 수준의 그런 그 이론 특성도 지니고 있다 하는 점까지 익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가장 그 전형적으로 미시이론으로 출제가 되는 것은 통제이론과 사회학습이론, 낙인이론 내지 사회 반응이론이다 하는 것을 익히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미시론의 그런 그 특성도 이렇게 부수적으로 설명을 했으니까 한번 읽으면서 가볍게 이것은 좀 봐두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세 가지 사회과정이론의 그 핵심적인 내용, 학습이론, 학습한다 하는 것은 이제 흉내내면서 모방하면서 따라 배운다, 이런 그 의미죠. 그래서 이제 이 학습이론, 이것은 이제 바로 그 연역에서 나오겠지만은 이 학습이론은 모방이론에서부터 시작이 됐다 하는 것 설명이 나와요. 그래서 이 학습이론, 비행적인 가치관을 지닌 사람과 차별적으로 밀접하게 접촉 교제하면서 비행적이고 일탈적이고 범죄적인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배운 사람은 그런 방식으로 범죄자 생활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건전한 사람들과 이제 차별적으로 밀접하게 접촉 교제하면서 건전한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배운 사람은 준법적인 시민생활을 하게 된다 하는 이론, 이것이 바로 학습이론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범죄인이 되는 과정을 범죄성을 거친 사람과의 차별적인 어떤 그 교제 내지 접촉을 원인으로 본다 하는 거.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학습이론과 관련해서 글래저의 차별적 동일시론을 공부하면서 이제 동일시 개념을 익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학습이론 이렇게 좀 개괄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학습이론에 속하는 이론이 이제 또 출제가 되겠죠. 그래서 차별적 교제이론, 차별적 교제라고도 하고 여기 가로치고 해놨듯이 차별적 접촉이라고 번역하게 돼요. 그래서 차별적 교제이론, 이것도 보니까 아까 언급했듯이 차별적 교제이론이라고 번역하는 교재도 있을 것이고, 이질적 교제이론 또는 분화적 교제이론, 차별적 접촉이론, 이적 접촉이론, 이런 식으로 다르게 약간 다른 그 단어로 번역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차별적 강화이론, 차별적 동일시론, 이것을 이제 학습이론으로서 공부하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통제이론 하게 되면은, 통제이론 하게 되면 여기 나와 있듯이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잠재적으로 범죄성을 지니고 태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통제가 되지 않으면 누구라도 다 동물적으로 그런 이 범죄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 그런데 우리가 대다수 사람들이 이렇게 범죄 생활을 하지 않는 것은 바로 이 개개인들이 사회적인 어떤 그 통제를 받기 때문에 그런 근본적으로 지니고 있는 범죄 성향을 표출하지 않고 준법적인 그런 거 생활을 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제이론, 이것은 이제 범죄를 유발시키는 어떤 동기나 원인을 적극적으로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범죄를 유발하거나 범죄를 행할 수 있는 어떤 그 동기, 이것은 태어날 때부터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다시 한번 그 설명되어 있지만은 이 성악설의 바탕을 둔 그런 그 이론이 통제 이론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제 이론은 통제의 어떤 그 결함이나 통제의 약화 상황이 되게 되면은 일부 사람들이 이제 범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다 하는 거. 그래서 통제 이론의 그런 그 특성. 그래서 통제 이론 하게 되면은 이제 고전주의 범죄학 이론과 그 다음에 중화기술 이론, 억제 이론, 그 다음에 사회적인 유대 이론, 이런 것들을 공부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내용들 개괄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봐두는 거야. 그 다음에 낙인이론 하게 되면은 악의 극화이론 해가지고 이제 예습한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면은 탄넨바움의 악의 극화이론 이렇게 해서 설명이 돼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레머트의 1차적, 2차적 일탈이론, 베커의 대표주의 이론 내지 주지 이론, 그리고 슈어의 자기 낙인 이론, 이런 그 이론들을 공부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사회 과정 이론 내지 미시 환경론에는 전형적으로 이렇게 학습 이론과 통제 이론과 낙인 이론이 있다 하는 거다고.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전에도 가볍게 언급했듯이 이 문화 갈등 이론, 이것은 이제 사회 과정 이론으로 분류하는 학자도 있고, 좀 더 정확하게 그 특성을 분석하기 위해서 문화 갈등 이론, 이것은 이제 이 거시적 수준의 이론과 미시적 수준의 이론의 양쪽 특성을 모두 다 지니고 있다 해가지고 가교 이론으로 이렇게 별도로 분류하는 학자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문화 갈등 이론, 이것은 이제 좀 상대적으로 범주를 구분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과정이론, 개별적인 이론들 하나하나 이제 그 특성과 내용 분석해 나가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잠시 후부터 이렇게 사회학습 이론부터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이해를 해 나가도록 하자고요.